벌써 네모필라가 이렇게 컸어요. 이제 다음 주면 밖으로 나갈 거예요. 요게 몇 촉이 되는데 이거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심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 먼저 나가고요. 이제 지금 싹이 튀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싹이 튀는 아이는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싹을 튀고 있고요. 요 아이들은 잎이 늘어나면 이제 내보내려고요. 요거는 스토크고요. 스토크 싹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초록색이. 그리고 페튜니아, 목마가렛 삽목한 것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제 목마가렛 이게 이제는 꽃을 다 보여주는 것 같고요. 여기 요거는 대모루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밖에 나갈 아이들을 이쪽에서 이제 식물등 아래서 이렇게 아직까지는 보호하고 있고요. 얘네들 이제 내보내면서 이제 새로운 씨앗 받은 애들도 이렇게 싹이 좀 많이 나면 내보내려고요. 이렇게 삽목한 아이들도 있고, 이게 지금 이건 물 삽목해 놓은 거고요. 삽목해서 뿌리 낸 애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대구에 계신 꽃님이 보내주신 나눔인데 지금 자리를 이렇게 잡았어요. 요것도 있고요. 한 20개 보내주셨는데, 그러니까 10개를 보내주셨는데 넉넉하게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삽목을 여러 가지로 해서 이제 해봤는데 거의 다 성공해갖고 지금 나눔할 거 몇 개 빼고 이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일일초 겨울나기 하려고 들여온 애들 하고 이제 이거 목마가렛 삽목한 애들하고 다 뿌리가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다 자리를 잡았고요. 이렇게 이쁘게 제라늄이 꽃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면 밖으로 내보내도 되지 않나 싶어요. 더 많은 꽃을 보기 위해서 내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올여름은 일찍 온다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식물 중에 가장 좋은 자리에 놓고 지금 보고 있고요. 샤피니아들 중에서도 이렇게 길이로 자란 애들도 이제 다듬어서 나갈 거고요. 이제 저기 콜레우스도 이제 조금 화려해지라고 조금 쳐줄 예정이고요.
지금은 요런데 다음 주에 내놔놓고 보면 꽃도 많이 필 것 같고 조금 이뻐지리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웬만치 내놓을 애들은 다 이렇게 삽목해서 이렇게 얻은 것도 다 삽목을 해서 그렇게 해서 놓고 있습니다. 시원찮은 것도 있어요. 이렇게 시원찮은 애들은 포기할 건 포기하고 새로 싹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직 발화가 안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발화가 좀 된 것도 있어요. 이렇게 씨앗이 있잖아요. 이렇게 씨앗이 보이죠? 이렇게 싹이 나왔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름 써놓고 10일날 했네요. 그렇게 하고 이런 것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점차 <laughs> 꽃이 많이 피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꽃님들의 집에는 더 많은 화려한 꽃들이 있겠죠? 저희 집은 지금 현 상태 이렇고요. 지금 아직까지도 꽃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삽목 중인 아이들 또 이렇게 있고요. 넓은 장소로 가게 되면 그 사진도 올려보겠습니다.